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화요일장이죠. 화요일장. 오늘 코스닥 강세 아, 장 보이면서 흐름이 좋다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막판에 쭉 밀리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지수상 저점, 종가 저점 형성하면서 마무리가 됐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가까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아무래도 그 최근에 에이아이, 로봇 뭐 이런, 그리고 관세에 조금 벗어나 있는 종목들, 엔터, 어, 그리고 뭐 바이오, 게임 이런 종목들, 최근 음, 테마하고 맞는 종목들이 코스닥에 많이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코스닥이 강세를 보이다가 막판에 쭉 밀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 관세, 철강 관련돼 가지고 알루미늄 한국 포함해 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 그 뉴스에 조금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지지를 하면서 마무리를 했지만 코스닥은 쭉 밀리면서 오늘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코스닥에서 눈에 띄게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면서 마감을 한 것도 아니고, 어, 추세, 추세 자체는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였던 코스닥의 추세 자체는 살아있다, 이렇게 조금 판단을 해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주도 테마는 오후장에 그 알루미늄 종목들 우르르 오른 거 제외하고는 관세 뉴스 때문에 조금 개별주 장세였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종목들 보면은 뭐 기산텔레콤, 드론 관련주라 좀 볼 수 있겠죠. 뭐 레이저옵텍, 올릭스, 나인테크, 유일에너테크, 그리고 삼양엔씨캠 처럼 개별주 위주로 상승을 했었고, 삼양엔씨캠 같은 경우는 제가 무료방인 가족방에도 추천을 드렸었고, 관리방에서도 열심히 어, 발라먹은 종목이 삼양엔씨캠입니다. 오늘 아침 어제 매수를 해가지고 십 퍼센트대 또 상한가 수익권 내면서 상한가 마감을 했고, 오늘 오후에 또 눌림 잡아가지고 총 두 번 수익 낸 종목이 삼양엔씨캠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는 상한가를 보자 라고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네, 삼양엔씨캠, 왜냐면은 목표가 자체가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 전고점 넘어섰네요. 전고점 넘어서는 걸 보자 하고 조금 지켜왔던 게 삼양엔씨캠이다 보니까 오늘 수익 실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개별주 중에서 상승하는 종목들 보면은 다 이런 식으로 개별주 위주의 상승을 보여줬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양자 종목들 중에서 뭐 큐에스아이 같은 거, 이런 종목들 오늘 장중에 상한가 터치했거든요. 이것도 이제 관리방에 보유했었던 종목이죠. 큐에스아이 상한가 터치로 종료됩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 이십팔 점 육칠 퍼센트 수익 많이 내셨네요. 그래서 아니 어, 너희 관리방에서 너희들끼리 한 거 왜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냐? 아니죠. 제가 공개 추천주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이월 사일 마감 시황 및 급등 예상 종목 해가지고 큐에스아이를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도 잡아드렸습니다. 이때 가격대가 팔천삼백구십 원, 팔천 원 초반대 금액대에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었다. 팔천삼백 원대면 완전 이 라인이네요. 이 라인 때 제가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한 오 거래일 만에 상한가 나온 거니까 이렇게 주미다 구독만 하시더라도 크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다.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개별주 위주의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관세에 대한 압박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예. 이 관세가 오늘은 철강, 알루미늄 이쪽으로 나오긴 했지만 추가적으로 또 수출입하는 품목이 여러 품목이다 보니까 또 추가적으로 또 계속해서 관세에 대한 뉴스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증시 자체가 맨 처음에 이제 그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 중국 관세 때리겠다 했을 때 시장이 크게 반응을 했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또 이번 주말 지나오면서 상호 관세 얘기를 또 한 번 꺼냈는데 크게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틀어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좀 증시 자체도 이 관세, 관세에 대한 압박이 조금 익숙해지고 있지 않나 그런 판단이 들면서 또 트럼프가 어떤 카드를 또 꺼내들지 모르기 때문에 좀 예의주시해야 된다. 시장 상황이 조금 넉넉히 투자할 때는 아니다라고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를 보니까 삼월 말까지 이제 금감원에서 공매도 관련돼 가지고 시스템 구축을 하고 이제 전격적으로 이제 공매도 재개를 하겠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코로나 겪으면서 그때 증시가 무너지면서 공매도를 전면 금지를 했죠. 제한적으로 금지를 하다가 전면 금지까지 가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 언제까지나 공매도에 대해서 전면 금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었고 선진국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공매도를 이렇게 막아두고는 진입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가 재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음모론인데 코스닥 시장 자체를 공매도가 재개되기 전까지 코스닥의 파이를 이만큼, 코스닥의 양이라고 치면은 털을 이만큼 길러두고 예, 막말로 롱으로 한번 먹고 재개, 재개되기 전까지, 그리고 공매도가 재개가 됐을 때 코스닥, 아무래도 재무제표나 실적 부분에서 코스닥 종목들이 시가총액을 받쳐주는 종목들이 제한적이죠. 왜냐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벤처기업들이 많고 이 코스닥 시가총액 상회를 이루는 종목들이 지금 현재 보면은 알테오젠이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멋진 실적, 추후 실적을 기대를 하면서 전기차 붐을 이루긴 했지만 지금 또 트럼프 정부가 일어서면서 리스크가 생겨버렸죠. 그리고 시가총액 일 위라고 할 수 있는 알테오젠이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미래지향성, 아무래도 미래에 보일 실적, 그리고 미래에서 이 산업 섹터가 가져올 수 있는 그 기대감을 끌어와서 지금 시가총액 반영을 했기 때문에 공매도의 타겟, 타겟이 조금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공매도가 재개, 재개되기 전까지 코스닥 위주로 조금 살을 찌워놓고 공매도가 재개가 되었을 때 코스닥 위주로 또, 어, 숏을 쳐가지고 위아래로 발라먹, 발라먹으려고 하는가, 그런, 어, 생-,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오늘 공매도 재개 뉴스를 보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어, 공매도가 추후에 한두 달 안에 재개될 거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장은 오늘 개별주 위주로 상승을 했었고 매동상에 크게 변동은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트럼프 관세 뉴스에 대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장마판에 조금 반응을 했으나 추세 자체가 무너졌다고 보기에는 힘들다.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급등 예상한 종목들 제가, 어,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음, 어제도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엘컴텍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오늘 같은 경우도 장중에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었는데 오늘 백이십일 선 뚫고 올라가다가 윗꼬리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조금 불안하고 지금까지 연초부터 해가지고 중간에 출렁이긴 했지만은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 한국 증시의 상승세가 괜찮죠. 네, 괜찮기 때문에 요때 또 시장이 조금 불안해지거나 시장이 조금 조정이 들어왔을 때 원자재 테마를 보셔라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엘컴텍 같은 경우는 지금 금 관련돼 가지고 그리고 금 가격의 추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조정세가 들어온다거나, 들어온다든지 조금 틀어졌을 때 엘컴텍 한 번 더 힘을 써줄 수가 있겠다, 그런 판단이 들어요. 상대적으로 지금 시장에 뭐 기술주 이런 거 투자하시기 조금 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엘컴텍 한번 노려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알루미, 알미늄 그리고 철강주들 관세 소식과 함께 오후장에 지수 쭉 밀렸을 때 이렇게 지수가 오후장 들어와가지고 관세 뉴스 새롭게 부각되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쭉 밀렸죠. 그러면서 알미늄 관련된 종목들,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미늄 관련 종목으로는 알맥, 알맥이 상한가 근처까지 거의 끌어올렸다가 윗꼬리 마감을 하긴 했죠. 그리고 철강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넥스틸, 넥스틸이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대왕고래 시추 테마로 엮여가지고 크게 상승을 했다가 대왕고래 일 차 시추에 대해서 경제성이 없다는 판단과 함께 쭉 눌러버렸죠. 예. 그, 그러고 이제 죽을 못 쓰고 있다가 오늘 철강 뉴스와 함께 쭉 밀어 올렸습니다. 근데 시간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금, 알루미늄, 철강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시장 증시 자체가 조정이 들어가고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일 때 헤지 테마로 들어갈 겁니다. 헤지 테마, 헤지 테마, 헤지 테마. 시장 같은, 그러니까 시장이 지수가 올라갔을 때 지금 시장 상승을 주도하는 주도 테마가 있을 것이고, 시장이 빠졌을 때 지금 증시에 리스크를 제공하는 그 비밀을 재료로 기반으로 오히려 지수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 상승하는 그 헤지 테마 종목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시기마다 바뀌는데 지금은 관세 영향을 받아가지고 금, 철강, 알루미늄 요 종목들이 조금 헤지 테마 역할을 할 겁니다. 헤지 테마는 말 그대로 시장에 빠졌을 때 오르는 테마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알맥, 넥스틸, 엘컴텍 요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시장이 조정이 들어왔을 때 빠르게 대응하셔가지고 조정이 나왔을 때 조금 내 수익률을 커버할 수 있게끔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가지고 꼭 헤지 테마로 또 활용을 하시고요. 두 번째 종목은 대동입니다. 대동. 대동. 대동 같은 경우가 이제 최근에 대동기어, 최근에 대동기어가 재건으로 크게 상승을 했죠. 요거 화타님 매집주였습니다. 화타님 매집주고, 요거는 만 삼천 원대 초반부터 해가지고 쭉 모아가지고 지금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평단이 더 낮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오십 퍼센트 이상 숙이신 분도 있으실 건데, 요거는 오늘 윗꼬리 달긴 했지만은 차트가 계속해서 진행 중인 차트죠. 그래서 요 회사의 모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대동 같은 경우도 대동기어, 대동기어와 결을 조금 같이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은, 대동기어는 뭔가 재건의 느낌이 강한데, 대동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로봇 느낌하고, 로봇 느낌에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대동기어가 상승할 때 요 종목이 모회사다 보니까 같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긴 하지만은 뭔가 느낌이 로봇으로 보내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제 크게 갭으로 눌렸다가 캔들을 살려놨죠. 로봇 테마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동 같은 경우도 대동기어에 조금 한 비슷한 결로서 재건으로 갈 수도 있고 로봇으로도 뉴스를 붙일 수 있는 지금 시장의 뜨거운 테마 두 가지를 갖고 있는 종목이 대동이기 때문에 이 종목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로봇이다, 에이아이다, 엔터다 해가지고 코스닥에서 주요 섹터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지만은 저는 조금 눈여겨보는 쪽이 있습니다. 아, 섹터로 봤을 때는 바이오 그리고 게임주들을 보고 있습니다. 눈여겨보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는 조금 더 개별적으로 제가 좀 봐야 될 것 같고, 게임주 같은 경우는 오늘 펄어비스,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대 장대 양봉 세웠었고, 게임주 또 뭐가 있을까요? 어... 게임주의 조금 상승세가 오늘 괜찮았습니다. 엔씨소프트 대표적인 기업들, 그리고 어, 위메이드 이런 종목들, 그리고 넥슨게임즈, 게임주들이 코스닥이 막판, 코스닥 지수가 막판에 눌렸음에도 오늘 상승분에 대해서 밀리지 않고 마감을 했거든요. 아직까지는 시장을 주도하는, 시장에서 이목을 끄는 거래량을 동반하지 못하긴 했지만 이 관세의 압박에 벗어난 게 게임주입니다. 소프트웨어에는 관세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주 꼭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다. 그 중에서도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 드렸던 신작 출시를 앞두고 있는 위메이드 이 종목을 조금 중점으로, 그리고 넥슨게임즈 이 두 종목을 조금 중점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오늘 같은 경우는 주도 테마가 없고 조금 개별주 위주로 많이 상승을 했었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하면서 막 갭 띄우면서 방산주들 갔다가 뭐 지금 막 여러 가지 왔다 갔다 개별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수급을 쏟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선별적인, 그리고 또 개별주로 접근을 하셔가지고 수익 내셔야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필수로 해두시고 주미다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무료 가족방 영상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보시면은 이제 링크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저희가 목표가라든지 이런 설정 자체는 가족방에서 안 해드려요. 근데 추천주로 함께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족방 입장하셔가지고 추천주 같이 받아보시고요. 나는 관리반 종목들하고 매수 매도에 대한 조금 대응도 같이 받아볼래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육칠사 팔이사이 예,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관리반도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미다 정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